여름만 되면 생각나는 음식 콩국수. 고소한 맛에 시원한 국물까지 왠지 건강할 것 같아서 한 그릇 뚝딱 비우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콩국수 매일 먹으면 우리 몸 이 장기가 서서히 망가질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선 콩국수의 주 재료인 콩. 콩은 식물성 단백질의 왕이라고 불릴 만큼 영양이 풍부하죠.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E, 이소플라본, 칼륨까지 어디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특히 갱년기 여성이나 혈관 건강이 걱정되는 중년층에게 딱 맞는 식재료예요. 그럼 뭐가 문제냐고요? 첫째, 콩의 숨은 단점입니다. 콩은 기본적으로 퓨린 함량이 꽤 높습니다. 퓨린이 몸 안에서 분해되면 요산이 만들어지는데 이 요산 수치가 높아지면 통풍이 생길 수 있죠. 특히 콩국수를 자주 먹는 중년 남성, 통풍 위험군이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둘째, 고단백은 신장에 부담이 됩니다. 콩은 육류 못지않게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근데 우리 몸은 이 단백질을 분해하면서 질소 노폐물을 만들어내는데 이걸 처리하는 게 바로 신장입니다. 즉, 콩국수를 매일같이 섭취하면 신장이 과로할 수밖에 없죠. 신장 건강이 걱정된다면 적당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셋째, 위장에도 자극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삶은 콩을 완전히 갈지 않고 입자가 남아있는 상태로 마시면 위가 예민한 사람은 더부룩함이나 복통을 느낄 수 있어요. 평소 소화력이 약하거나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앓는 분들이라면 되도록 잘 거른 콩국물만 마시고 면은 소량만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넷째, 나트륨 함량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콩국수 그냥 먹으면 밍밍하죠. 그래서 소금이나 설탕을 한 스푼 넣는 경우 많습니다. 이때 문제는 조미된 콩물입니다. 마트나 시장에서 파는 콩국물은 이미 어느 정도 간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여기에 또 간을 하면 나트륨 섭취량이 폭증합니다. 고혈압, 신장질환 있는 분들에겐 큰 위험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콩국수 아예 먹지 말아야 할까요? 그건 아닙니다. 콩국수를 안전하게 즐기는 방법도 있거든요. 첫째, 주 일 이 회 간을 하지 않고 먹기. 담백한 맛에 적응되면 소금이나 설탕 없이도 고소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간이 꼭 필요하다면 깨나 김가루처럼 자연 조미료를 활용해 보세요.
둘째, 백 퍼센트 콩국물보다는 두유나 물로 희석해서 먹기. 농도가 진할수록 단백질과 지방 함량이 높아지기 때문에 콩과 두유를 반반 섞거나 물을 살짝 섞어서 드시면 부담이 줄어듭니다. 셋째, 면보다는 채소와 함께 콩국수를 샐러드처럼 즐기는 것도 방법입니다. 오이, 방울토마토, 삶은 달걀 등을 넣고 콩국물을 드레싱처럼 부어보세요. 포만감은 높이면서 칼로리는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전자 변형 콩 지엠오도 주의해야 합니다. 시판 콩국물 중 일부는 지엠오 콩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건강을 생각한다면 원산지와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가능하면 직접 삶은 국산 콩으로 갈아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마무리하자면 콩국수는 여름철 건강 별미가 맞습니다. 하지만 매일 먹으면 좋다는 생각, 그건 오산입니다. 콩이 가진 장점도 결국 적당한 양에서만 빛을 발한다는 것. 지금 콩국수 한 그릇 먹으려는 당신, 오늘 영상 보셨다면 적어도 이틀에 한 번은 쉬어가는 걸로 합시다. 건강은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챙겨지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먹는 데서 시작됩니다. 콩국수 좋아하는 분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